안녕하세요. 제주 할리데이비슨의 전설입니다. 오늘 아침에 날씨가 아주 꾸리꾸리 됐는데 제가 이제 서귀포 넘어갈 일이 있어가지고 오후가 지금 한 4시 정도 넘었는데요. 이제 날씨가 좀 좋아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로드킹에서 72로 기변했습니다. 제주도 와서 이거 지금 72는 처음 타보네요. 육지 투어 가서 연락에 타다가 집에 박아놓고 오늘 처음 가지고 나와봅니다. 72의 장점은 타는 맛이 납니다. 타는 맛이. 로드킹, 스글 이런 것보다 이 코너, 그 다음에 다이나믹 하다고 해야 되나, 열나 잘 달립니다. 아주 뭐 코너도 웬만한 코너는 코너 같지도 않아요. 그냥 알아서 잘 돌아갑니다. 요놈의 단점은 로드킹 스글보다 간지가 덜 납니다. 그리고 이 엉덩이 쿠션이 안 좋습니다. 방지턱 나오면 브레이크 잡고 속도를 줄여야 됩니다. 쿠션이 아주 안 좋아요. 그리고 육지에서 제가 165 정도 당겨 봤는데요. 순정 안장에서는 엉덩이가 뒤로 막 밀립니다. 밀려. 나도 모르게 바람에 엉덩이가 뒤로 갑니다. <laughs> 자, 오늘 지금 516도로 타고 있고요. 이제 성판악 4km 전 지점에서 앞에 차들이 안 가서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비 오느라 아주 날씨가 청명합니다. 이쪽은. 네, 서귀포 쪽은 모르겠어요. 아, 요놈 앞에 차 빨리 비켜주지. 예, 감사합니다. 이게 다이나믹하다고 해야 되나, 이거 하여튼가 이 72가 열나 잘 달려요. 이거. 이 코너 타는 맛은 이 투어러 탈 때랑 완전 틀리네요. 코너가 그냥 자유자재로 돌아가요. 얘가. 처음 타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역시 사람은 이것저것 다 타봐야 돼요. 아, 여기 산에 올라왔더니 추워지고 있습니다. 추워지고 있어. 아우, 쌀쌀해. 제가 오늘 가는 곳은 서귀포까지 찍고 되돌아올 계획인데 열나 춥네요. 노면은 젖은 곳도 있고 마른 곳도 있고 짬뽕입니다. 역시 얘는 코너 타는 맛 빼고는 다른 거는 막 좋은 건 모르겠어요. 13년식 72 요거 중고로 가져왔습니다. 서귀포 가는 이유는 지금 우리 대학교 후배가 아버님 부친상당에서 상 먹으러 갑니다. 상 먹으러 가고 있어요. 아, 이거 아줌마 같아요. 일단 이 아줌마는 제껴봅시다. 너무 느려요. 자, 성판악 다 왔습니다. 아이고야, 이거 오토바이 타고 오니까 그냥 금방 와버리네요. 성판악 주차장 넘었습니다. 요새 같은데 뭐 한라산 가면 아주 좋겠죠. 이 나무들이 아주 푸르르니까요. 자, 우리 앞에 소렌토도 516이라 다 천천히 달립니다. 나 코너 타야 되는데 빨리 좀 가지.
자, 길이 넓어지면 앞에 차도 살짝 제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차가 오네요. 자, 이제 조금 더 내려가면 516에서 제일 아름다운 숲터널이 나오죠. 숲터널. 숲터널까지만 오늘은 촬영을 해볼까 합니다. 그 다음에 이따 올라오면서 다시 한 번 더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숲터널, 아, 아직 아니군요. 아우, 추워. 이거 바지를 너무 얄려운 거 입고 왔나 봅니다. 바지가 얄려운 걸 입고 왔나 봐요. 아, 춥네요. 노면이 군데군데 젖어 있어 가지고 확확 커브를 못 꺾겠네요. 우와! 네 대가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자, 숲터널 보이시나요, 여러분? 숲터널 들어옵니다. 숲터널. 자, 숲터널은 천천히 가겠습니다. 비 오느라 시야가 아주 깨끗합니다. 아, 스포스터의 단점이 또 하나 있군요. <clears throat> 좋은 스피커를 장착할 곳이 만만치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 스포스터 탈 때는 스피커 장착은 포기하고 핸드폰에 연결해서 이어폰으로 음악을 듣겠습니다. 로드킹에도 열심히 4채널 달았었는데 분양해서 친구가 가져갔습니다. 숲터널 아름답네요.
자, 서귀포시까지는 약 14km, 더 남았군요. 내비가 우회전하는 곳을 가르쳐주고요. 한 16km, 여기서 한 16km 목적지. 시내 안쪽에 있는 거라 한 14, 15km 정도 되겠군요. 아, 72 단점 또 있어요. 이 땅콩 저기 뭐냐 탱크라고 해가지고 피넛 탱크라고 하죠. 이거 8리터, 8리터. <laughs> 이번 육지 투어 때 열나 달리면 불 들어옵니다. 불. 빨간불이 들어와요. 아, 이거 inch up도 해야 되는데 이거 inch up 하면 기름이 더 모자랄 수 있는데 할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일단 이거 마우라가 너무 순정이라 재미가 없어요. 일단 마우라를 우렁찬 놈으로 교체하기 위해서 요새 인터넷에서 이 72에서 어떤 놈이 제일 이쁜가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뭐 스크리밍 이글, 그 다음에 뭐 반스 슬러시, 반스 뭐 롱 스트레이샤, 뭐 그 정도가 지금 저한테 보이고 있는데 스크리밍 2를 달아가지고 그냥 좀 시끄럽게 탈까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이쪽 도로는 좀 많이 젖어 있네요. 와, 이 네대 맨 앞에 차가 안 달려서 지금 시속 55 정도? 그 정도로 50, 55 이 정도로 달리고 있습니다. 좀 달려. 자, 숲터널 다 찍었고 이제는 뭐 이쪽 516 도로는 볼 거 없습니다. 촬영은 이쪽에서 그만두고 저는 천천히 서귀포 갔다가 올라오면서 한 번 더 촬영하겠습니다.
서귀포야 어디 갔느냐.